오늘은 비쥬하고 여름도 오고 해서 삼계탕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. 삼계탕을 먹으러 가서 몸보신도 하고 맛있게 비쥬 먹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먹고 오자. 비쥬 물도 감사합니다. 비쥬 거 여기 있네. 손도 한번 닦자. 아, 손 한번 닦자. 손 한번 닦고, 그렇지. 아빠도 닦고. 됐어. 이것만 먹자. 오! 감사합니다. 맛있겠다. 이제 아빠 뜯어줄게. 감사합니다. 아, 네, 조심해서 먹겠습니다. 와. 아빠가 차례차례 해줄게. 잠깐만 있어. 응. 그냥 거꾸로 먹자. 아이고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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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얹어줄게. 응. 아빠 얹어줄게. 그렇지. 그렇지. 응. 턱과자로 먹을까? 응, 턱과자로 먹자. 다 흘린다.
잘라줄게. 잠깐만. 그렇지. 은은하게. 따뜻해. 따뜻해. 신발 다시 다 먹었어? 다 먹었어? 다 먹었어? 이제 안 먹어? 아빠라도 좀 먹자. 이거? 다 먹었어? 그만 먹을래? 남은 거는 싸가자. 비쥬 잘 먹었어? 잘 먹었어? 그러면 우리 또 다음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비쥬 안녕. 안녕. <laughs>